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오월 셋째 주 큰은혜 뉴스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사랑과 정성으로 섬기시는 큰은혜 교회 모든 선생님들과 대학 청년 멘토위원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존경하며 축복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지혜로운 어머니를 만드는 성경 읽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지혜와 믿음의 말씀들을 통해 지혜로운 어머니, 믿음이 성숙한 어머니가 되도록 돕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큰은혜교회 희망봉사단의 사역이 어제 토요일에 진행되었습니다. 이 년여 동안 사용하지 못했던 우리 교회 식당을 대청소하고 깨끗하게 정비하는 사역으로 진행됐습니다. 아이로부터 노년, 남자와 여자, 교회의 직분과 상관없이 하나님 안에서 모두 하나 되어 서로 협력하여 아름다운 섬김을 완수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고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롭게 바뀐 우리 교회의 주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주보보다 더 심플해지고 더 세련되게 변화된 우리 주보를 보시면 주일 예배와 함께 다른 모든 예배 순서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다양한 교회 소식과 함께 지난 주일 등록한 새가족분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가 속한 교단과 함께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 우리 교회가 협력, 지원하고 있는 교회와 기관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에 속해 있는 우리 교회가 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열방과 이웃을 섬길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부활절 선교사역 제이 차 미자립 백교회 월세 지원과 경북 강원 산불 피해 이재민 회복 사역, 거리의 천사들과 함께하는 노숙인 섬김 사역을 위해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주일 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큰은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